잊어버리지 않고 발로 뛰었습니다.
지난 26일 원주시 농업기술센터에서 4-H 회원 진로지도 교육이 열렸습니다.
30년 전에 여러 지역의 그 역사를 다 따고 농촌이 그때는 어려웠어요.
4H의 뜻은 영문으로 머리, 마음, 손, 건강이라는 단어를 앞글자의 H를 따서 만들었습니다.
이게 거예요. 듣고 기록이 있죠. 고조 할아버지 경제가 없어가지고 학교를 못 다녔어요.
본래 4H의 운동은 농촌 청소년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하나의 사회적 운동이며 교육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운동은 청소년을 대상으로 인재를 발굴, 양성하여 농업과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운동입니다.
근래에는 농촌 청소년들이 줄어들기 때문에 학교 4H로 전환이 돼서 지금 원주시 같은 데는 19개 학교에서 지금 약 한 1,000명 가까이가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학생들한테 동아리라든가 그다음에 학생들의 농업의 진실을 알리고 농업의 체험을 함으로써 우리 농업에 접목을 시키는 데 목표가 되겠습니다.
양씨.
이날 4H 학생회원 145명과 지도교사 15명 등 총 160여 명이 참여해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일정이 진행됐습니다.
저는 아버지 제주도, 제주고씨, 제주 비와 같이 옛날 지명을 따서 슈퍼 마켓도 돼도 고리타분한 얘기들이 있죠.
올해는 4H에 가입한 학교인 19개의 중고등학교 중 학성중, 영서고 등 총 4개의 학교 학생들이 참여했습니다.
근데 그 당시는 그렇게 병이 돈독하고 우리가 슈퍼리더라고요. 이런 사람이 국민이 올려줘야 이 경제답게 살아야 되는데.
진로지도 교육은 원주시의 옛 역사를 배울 수 있는 강의를 시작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실습 수업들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장에서 학생 회원들은 강사들의 도움을 받아 천연 화장품으로 립밤과 로션을 만들었습니다. 조별로 참여하는 실습 수업은 특히 아이들에게 단체 활동을 통해 협동심을 부여해줬습니다.
도시에서 살면서 어려운 사람들, 이웃, 불우이웃들에게 이렇게 크게 도움이 되는 활동들을 하고 그들에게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 좋고.
정성껏 아이들이 만든 천연 화장품은 불우이웃 시설 두 곳에 각 학교의 학생 대표가 직접 전달했습니다. 매년 농업기술센터에서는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으로 4H 회원 진로지도 교육의 활성화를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4H 회원 진로지도 교육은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편성, 운영할 계획입니다. WTB 이진미입니다.